욥기 19장 욥의 다섯째 담론. 욥이 말을 받았다. 자네들은 언제까지 그러려나? 자네들은 언제까지 나를 슬프게 하고 언제까지 나를 말로 짓부수려나? 자네들은 이미 10번이나 나를 모욕하고 괴롭히면서 부끄러워하지도 않는구려. 내가 참으로 잘못했다 하더라도 그 잘못은 내 문제일세. 자네들은 참으로 내게 허세를 부리며 내 수치를 밝혀내려는가. 그렇지만 알아두게나. 하느님께서 나를 학대하시고 나에게 당신의 그물을 덮어씌우셨음을. 원수가 되어버리신 하느님. 폭력이야 소리쳐도 대답이 없고 호소해 보아도 법이 없네 그려. 내가 지날 수 없게 그분께서 내 길에 담을 쌓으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깔아놓으셨네. 나에게서 명예를 빼앗으시고 내 머리의 관을 치워버리셨다네. 사방에서 나를 때려 부수시니 나는 죽어가네. 그분께서 나의 희망을 나무처럼 뽑아버리셨다네. 내 위에 당신의 분노를 태우시고 나를 당신의 원수처럼 여기시니 그분의 군대가 함께 몰려와 나를 치려고 길을 닦고 내 천막 둘레에 진을 쳤다네. 소외와 고통. 내 형제들은 내게서 멀어지고 내 친구들은 남이 되어버렸다네. 친척과 친지들은 떨어져 나가고 집안 식객들은 나를 잊었으며 계집종들은 나를 낯선 자로 여기니 저들 눈에 나는 이방인이 되었다네. 종을 부르건만 대답조차 하지 않아 이 입으로 그에게 애걸해야만 하네. 내 입김은 아내에게 메스껍고 내 몸의 자식들에게도 나는 악취를 풍긴다네. 어린 것들조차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서려고만 해도 나를 두고 비아냥거리네.
내게 가까운 동아리도 모두 나를 역겨워하고 내가 사랑하던 자들도 내게 등을 돌리는구려. 내 뼈는 살가죽에 달라붙고 나는 겨우 잇몸으로 연명한다네. 여보게 나의 벗들이여, 날 불쌍히 여기게나, 불쌍히 여기게나. 하느님의 손이 나를 치셨다네. 자네들은 어찌하여 하느님처럼 나를 몰아붙이는가? 내 살덩이만으로는 배가 부르지 않단 말인가? 영원한 기록. 아, 제발 누가 나의 이야기를 적어두었으면, 제발 누가 비석에다 기록해 주었으면, 철필과 납으로 바위에다 영원히 새겨주었으면. 살아계신 구원자. 그러나 나는 알고 있다네. 나의 구원자께서 살아계심을. 그분께서는 마침내 먼지 위에서 일어서시리라. 내 살갗이 이토록 벗겨진 뒤에라도 이내 몸으로 나는 하느님을 보리라. 내가 기어이 뵙고자 하는 분, 내 눈은 다른 이가 아니라 바로 그분을 보리라. 속에서 내 간장이 녹아내리는구나. 친구들에게 하는 경고. 자네들은 그자를 어떻게 몰아붙일까, 문제의 근원은 그에게 있지 하고 말들 하네만 칼을 두려워하게. 자네들의 격분은 칼 맞을 죄악이라네. 심판이 있음을 알아두게나.